안녕하세요. 건강한 식탁의 필수 요소이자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마늘입니다. 오늘은 우리 텃밭에서 직접 신선하고 알찬 마늘을 수확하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마늘 심기부터 재배 과정, 그리고 수확 시기에 맞춰 마늘을 쉽게 캐는 방법까지 모든 과정을 아주 자세하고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복잡하고 어렵게만 느껴졌던 마늘 농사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한층 더 쉽고 재미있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마늘 재배의 모든 궁금증을 해결하고 풍성한 수확을 위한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흔히 식탁에서 만나는 마늘은 크게 한지형과 난지형 두 가지 품종으로 나뉩니다. 각 품종은 기후 조건에 따라 재배 지역과 특징이 명확하게 구분되니 여러분의 지역 특성에 맞는 품종을 선택하는 것이 마늘 농사의 첫걸음이자 가장 중요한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한지형 마늘은 주로 중부지방과 내륙의 추운 지역에서 재배되는 품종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추위에 매우 강하며 저장성이 뛰어나 장기간 보관하면서 먹기에 좋습니다. 대표적인 한지형 마늘로는 경상북도 의성 지역에서 재배되는 의성 마늘이 있죠. 의성 마늘은 특유의 알싸한 맛과 단단한 조직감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반면에 난지형 마늘은 남해안을 포함한 남부지방과 같이 비교적 따뜻한 기후에서 주로 재배됩니다. 한지형 마늘보다 따뜻한 환경을 선호하며 수확 시기가 한지형보다 빠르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해안 지역의 남도 마늘이나 장세미 마늘 등이 대표적인 난지형 품종입니다. 이들 품종은 대체로 알이 굵고 맛이 부드러운 편이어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거주하는 지역의 기후, 조건과 개인적인 선호도를 고려하여 어떤 품종을 선택할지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늘을 심는 시기는 품종 선택만큼이나 마늘 농사의 성패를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너무 일찍 심거나 반대로 너무 늦게 심으면 마늘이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고 수확량이 줄어들거나 마늘의 품질이 현저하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각 품종별 최적의 파종 시기를 정확히 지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지형 마늘은 일반적으로 시월 상순에서 하순 사이에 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시기에 심어진 마늘은 땅 속에서 충분히 뿌리를 내리고 겨울을 보낸 후 다음해 유월 중순에서 칠월 상순경에 탐스러운 마늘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반면 난지형 마늘은 한지형보다 조금 더 빠른 구월 중순에서 하순 사이에 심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따뜻한 남부지방의 기후 특성상 이 시기에 파종하여 다음 해 오월 중순에서 하순경의 수확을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이상 기후로 인해 기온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씨마늘을 심기 전에는 반드시 기상청의 장기일기 예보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심는 시기를 유연하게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만약 마늘을 너무 일찍 심으면 따뜻한 날씨 때문에 싹이 너무 크게 자라 겨울 동안 얼어 죽는 동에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늦게 심게 되면 마늘이 겨울이 오기 전에 뿌리를 충분히 깊이 내리지 못해 추위에 약해져 겨울에 얼어 죽을 위험이 커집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씨마늘을 구매하는 지역의 종묘상에서 추천하는 품종과 가장 적합한 파종 시기에 대한 조언을 구하고 현재의 기상 상황을 고려하여 최적의 시기를 결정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마늘 농사의 성공 여부는 건강하고 튼실한 씨마늘을 선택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병해충에 감염되지 않고 알이 굵고 단단하며 상처가 없는 씨마늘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작거나 무른 마늘쪽 혹은 곰팡이가 피어 있거나 상처가 있는 마늘쪽은 과감히 제외하여 주세요. 이러한 씨마늘은 심어도 제대로 자라지 못하거나 주변의 건강한 마늘에 병균을 옮길 수 있습니다. 선택된 씨마늘은 심기 전에 반드시 소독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 과정은 마늘이 자라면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병해충, 특히 흑색 썩음균핵병이나 잎마름병과 같은 주요 질병들을 예방하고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단계입니다. 씨마늘 소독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시판되는 살균제와 살충제, 그리고 뿌리 활착을 돕는 발근제를 정해진 비율로 희석한 물에 씨마늘을 일 시간 정도 담근 후 그늘에서 물기를 완전히 말려주는 것입니다. 만약 화학약품 사용이 부담스럽거나 꺼려진다면 자연 친화적인 방법으로 식초와 락스를 일정 비율로 희석한 물에 담가 소독하는 방법도 효과적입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소독액에 너무 오래 담그면 씨마늘에 손상을 줄 수 있으니 정해진 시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마늘이 앞으로 여섯 개월 이상 자라날 보금자리, 즉 밭을 준비할 차례입니다. 밭 고르기는 마늘 농사의 성패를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단계이므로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마늘은 토양을 크게 가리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물빠짐이 매우 좋은 곳을 가장 좋아합니다.
물이 잘 빠지지 않는 척박한 토양에서는 뿌리가 썩어버리는 습해를 입기 쉬우므로 배수가 원활한 밭을 선택하거나 배수 시설을 잘 갖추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마늘 심기 약 이십삼 주 전에는 충분한 양의 퇴비와 밑거름을 밭 전체에 골고루 뿌려준 뒤 경운기를 이용해 깊게 갈아엎어줍니다. 이 과정을 통해 토양은 비옥해지고 부드러워져 마늘 뿌리가 깊이 뻗어내리기에 최적의 환경이 조성됩니다. 이때 사용하는 퇴비는 반드시 완전히 부숙된 퇴비를 사용해야 합니다. 덜 썩은 퇴비를 사용하게 되면 토양 내에서 발효되면서 발생하는 가스가 마늘 뿌리에 치명적인 해를 입힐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마늘의 주요 해충 중 하나인 고자리파리 유충을 방지하기 위해 토양 살충제를 밭 전체에 골고루 뿌려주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밭을 고를 때는 배수가 더욱 잘 되도록 두둑을 높게 만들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두둑은 밭 표면을 높게 만들어서 빗물이나 지하수가 잘 흘러내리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랑의 넓이는 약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하고 고랑 두둑 사이의 통로는 삼천사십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을 두는 것이 적당합니다. 이렇게 두둑을 만들면 물빠짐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마늘 뿌리가 충분히 깊이 뻗어내리고 마늘통이 커지는 데 필요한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두둑은 토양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주어 마늘의 생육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늘 재배에 적합한 토양 산도는 피에이치 오 점 오에서 육 점 오 사이의 약산성 토양입니다. 토양 검사를 통해 산도를 확인하고 필요시 석회를 뿌려 산도를 조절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밭 준비가 완벽하게 끝났다면 이제 정성스럽게 고르고 소독한 씨마늘을 심을 차례입니다. 마늘쪽을 심는 간격은 마늘 품종의 특성과 마늘쪽의 크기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줄 간격은 이십 센티미터, 포기 간격은 십 센티미터 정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이 간격은 마늘이 성장하면서 서로에게 방해가 되지 않고 충분한 햇빛과 영양분을 받을 수 있도록 하여 각각의 마늘이 최대한 크고 튼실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심는 깊이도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 깊게 심으면 마늘 싹이 땅을 뚫고 올라오는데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어 싹이 늦게 올라오거나 심지어 아예 올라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얕게 심으면 겨울철 차가운 기온과 건조한 환경에 노출되어 뿌리가 얼어 죽거나 수분이 부족하여 제대로 성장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육십칠 센티미터 깊이로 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깊이는 마늘이 겨울을 안전하게 나고 봄에 건강하게 싹을 틔우는데 최적의 조건입니다. 그리고 씨마늘을 심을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마늘의 뿌리가 나올 부분이 반드시 아래로 향하도록 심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마늘을 옆으로 비스듬히 심거나 거꾸로 심게 되면 마늘통의 모양이 비뚤어지거나 제대로 성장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늘이 본연의 형태로 자라지 못하게 하여 수확량과 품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정성스럽게 심은 씨마늘 위에는 비닐 멀칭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비닐 멀칭은 마늘 농사에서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할 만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닐의 색상에 따라 그 효과도 달라지는데요. 검은색 유공 비닐을 덮으면 잡초 발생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어 제초 작업에 드는 노동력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반면 흰색 투명 비닐을 덮으면 땅의 지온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 마늘의 초기 성장을 촉진하고 마늘통을 크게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떤 색상의 비닐을 사용하든 비닐 멀칭은 흙의 수분 증발을 막아 토양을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지온을 일정하게 유지시켜 마늘의 성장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겨울철 보온 효과와 여름철 토양 침식 방지에도 기여하는 등 여러모로 유익한 방법입니다. 이제 추운 겨울을 잘 견딜 수 있도록 마늘 월동 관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중부지방과 같이 겨울철 기온이 크게 떨어지는 지역에서는 마늘의 월동 관리가 마늘 농사의 성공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십일월 중순경부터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기 시작하면 마늘밭의 보온 대책을 반드시 마련해야 합니다. 마늘이 얼어 죽는 동해를 방지하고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도록 흰 비닐이나 부직포를 덮어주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보온 시점을 잘 맞춰야 합니다. 너무 일찍 덮어주면 오히려 마늘이 웃자라 연약해지거나 습한 환경으로 인해 병충해 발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하 오 도 이하의 날씨가 삼 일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보될 때 덮어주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만약 더욱 강력한 보온이 필요하다고 판단된다면 부직포와 비닐을 이중으로 덮어주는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중 멀칭은 보온 효과를 극대화하여 혹독한 추위로부터 마늘을 안전하게 보호해 줄 것입니다. 또한 짚이나 왕겨를 밭 위에 두껍게 덮어주는 것도 탁월한 보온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짚과 왕겨는 보온 효과와 더불어 발효 과정에서 미세한 열을 발생시켜 마늘이 추위에 더욱 강해지도록 돕습니다. 겨울철에는 배수 관리에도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눈이 녹거나 비가 많이 왔을 때 밭에 물이 고이지 않도록 배수로를 미리 깊고 넓게 정비해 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물이 밭에 고이게 되면 마늘 뿌리가 썩어 큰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겨울철 땅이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발생하는 서릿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흙덮기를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서릿발은 마늘 뿌리를 들뜨게 하여 마늘이 얼어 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월동 전에는 잎집 썩은병, 춘부병과 같은 병해를 예방하기 위해 살균제를 살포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적절한 예방 조치는 겨울철 병해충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봄이 오고 날씨가 점차 포근해지면 마늘밭에서는 드디어 마늘종이 힘차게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마늘종은 마늘 식물이 꽃을 피우고 씨앗을 맺기 위해 영양분을 소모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목표하는 튼실하고 알찬 마늘통을 수확하기 위해서는 마늘종이 올라오는 즉시 주저하지 말고 제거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마늘종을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마늘 식물의 모든 영양분이 마늘통으로 가지 않고 마늘종으로 집중되어 마늘통의 성장을 방해하고 크기를 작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난지형 마늘은 보통 사월 하순에서 오월 상순경에 마늘종이 올라오기 시작하며 한지형 마늘은 이보다 조금 늦은 오월 하순에서 유월 상순경에 마늘종이 올라옵니다. 지역과 품종에 따라 시기는 다를 수 있으니 밭을 주기적으로 살펴보며 마늘종의 출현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늘종을 뽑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며 상황에 맞춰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이고 전통적인 방법은 손으로 직접 뽑는 것입니다. 마늘종을 밑동 부분을 잡고 부드럽게 위로 당겨 뽑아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홍산마늘과 같이 뿌리가 비교적 얕게 박힌 품종의 경우 마늘종을 뽑다가 마늘 식물 전체가 뽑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한쪽 발로 마늘 뿌리 부분을 살짝 밟고 뽑거나 다른 손으로 마늘대를 잡고 뽑는 것이 안전합니다. 손으로 뽑기 어려운 경우에는 가위나 칼을 사용하여 마늘종을 잘라주는 방법도 효과적입니다. 이 방법은 손으로 뽑는 것보다 노동력이 덜 들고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대규모 밭에서는 이러한 방식이 인건비를 절약하고 작업 효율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요즘에는 농업기술의 발전으로 마늘종 뽑는 전용 도구도 시중에 다양하게 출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도구를 사용하면 더욱 쉽고 편리하게 마늘종을 제거할 수 있어 초보 농부들에게도 추천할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유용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늘이나 옷핀을 이용하여 마늘잎 사이를 살짝 찔러 공기가 들어가게 한 후 뽑으면 마늘종이 훨씬 더 쉽게 그리고 부드럽게 뽑힌다는 사실. 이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시면 마늘종 뽑는 작업이 한결 수월해질 것입니다. 수확한 마늘종은 버리지 마세요. 바로 신선하게 요리하여 맛있는 반찬으로 즐기거나 설탕에 절여 아삭아삭한 마늘종 장아찌를 만들어 먹으면 별미 중의 별미입니다. 이처럼 마늘종은 단순한 부산물이 아니라 그 자체로 훌륭한 식재료이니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늘이 건강하게 자라 최종 수확까지 이어지려면 꾸준하고 세심한 추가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봄철에는 마늘의 성장 속도가 빨라지면서 많은 양의 영양분을 필요로 하므로 적절한 시기에 웃거름을 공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한지형 마늘의 경우 삼월 상중순과 사월 상중순에 두 차례에 걸쳐 웃거름을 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난지형 마늘은 이보다 조금 이른 이월 하순에서 삼월 상순, 그리고 사월 상순에 웃거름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웃거름의 종류는 질소, 인산, 칼륨이 고루 함유된 복합비료를 사용하는 것이 마늘의 균형 잡힌 성장에 도움을 줍니다. 단, 사월 하순부터는 절대로 웃거름을 주지 않아야 합니다. 이 시기에 웃거름을 주게 되면 마늘이 너무 빨리 자라 속이 비거나 마늘쪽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고 두 쪽으로 나뉘는 벌마늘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늘의 상품성을 크게 떨어뜨리는 요인이 되므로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마늘 구가 본격적으로 커지는 시기인 사월부터 유월 사이에 가뭄이 들면 물을 충분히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늘은 수분을 좋아하는 작물이므로 이 시기에 물이 부족하면 마늘 구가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고 작아지거나 단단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비닐 멀칭을 하지 않은 밭에서는 흙이 더 빨리 마름으로 더욱 세심한 물 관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잎마름병, 흑색썩 음균핵병과 같은 질병뿐만 아니라 고자리파리, 진딧물 등 다양한 해충으로부터 마늘을 보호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밭을 꼼꼼하게 살피고 이상 징후가 발견되면 즉시 적절한 방제 작업을 해주어야 합니다. 예방이 가장 중요하므로 병해충 발생 전에 미리 예방 약제를 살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거쳐 마침내 마늘을 수확할 때가 되면 잘 영근 마늘을 손으로 조심스럽게 캐내거나 작은 삽을 이용하여 뿌리 부분에 흙이 묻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파내야 합니다. 너무 서두르거나 강하게 캐면 마늘에 상처가 생겨 저장성이 떨어지거나 쉽게 썩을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잘 수확한 마늘은 흙을 가볍게 털어낸 후 며칠 동안 밭에서 햇볕에 말려줍니다.
이렇게 밭에서 충분히 건조 과정을 거치면 마늘의 수분이 적절히 제거되어 저장성이 훨씬 좋아지고 병충해에 대한 저항력도 높아집니다. 이제 여러분도 집에서 직접 씨마늘을 심고 정성껏 돌보아 건강하고 맛있는 마늘을 풍성하게 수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마늘 재배의 모든 팁과 노하우들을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의 텃밭에서 탐스러운 마늘을 수확하는 큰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맛있는 마늘로 건강한 식탁을 만드세요. 감사합니다.